여러분, 사람의 가치는 돈으로 얼마쯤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얼마짜리인 것 같아요? 저는 얼마짜리일까요? 사람들은 말할 거예요. 아니, 저 목사 이상한데 사람을 어떻게 돈으로 매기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사람을 돈으로 매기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여러분, 공산주의는 유물론에 근거하여 생겨난 사상이거든요. 유물론이 뭔 줄 아세요? 유물론은 눈에 보이는 물질 세계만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는 안 믿어. 그게 공산주의예요. 그래서 공산주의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종교를 제일 싫어해요. 왜? 보이지 않는 거니까. 그래서 그 공산주의를 제일 먼저 창설했던 사람이 칼 마르크스인데 그 사람이 뭐라고 말했냐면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 종교를 믿지 말아라 이 말이죠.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공산주의가 어디입니까? 저 북한이죠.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김일성이 이렇게 공포를 했어요. 우리 북한에서는 기독교가 완전히 말살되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그렇게 공포를 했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육이오 때 목사님들을 많이 죽였어요. 공산주의자들이. 왜냐하면 정신적인 영적인 리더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유물론, 보이는 것만 믿는다 이거죠. 그래서 다 말살시켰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 유물론과 비슷한 게 있는데 제이 차 세계대전 때 나치 독일이요, 인체 실험을 합니다. 인체 실험을 하는데 좀 잔인한 얘기인데 사람을 갖고 막 그냥 난도질을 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걸 왜 궁금해하는지 모르겠어요. 인간을 분해해서 분해해서 다 끄집어내면 원소 중에 뭐가 남을까 이걸 궁금했나 봐요. 그래서 사람을 인체 실험을 하는데 원소를 뽑아내기 시작해요. 다 성인 한 사람을 뽑아냈더니 뭐가 나오냐면 한 줌의 소금이 나오더래요. 사람 몸에서. 그리고 또 하나는 컵 있죠. 컵, 조그만 컵으로 설탕이 나오더래요. 사람 몸에서. 그리고 사람 몸에 철분 있잖아요. 그 철분을 다 뽑았더니 쇠못 큰 거 하나 만들 정도의 철분이 나오더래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물이야. 사람이 구십칠 리터의 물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그 당시 돈으로 환산해 봤어요. 오늘날 돈으로 얼마쯤 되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삼천삼백 원이래요. 지금, 지금 돈으로. 여러분들이 돌아가시면 다 끄집어내서 원소별로 분별하면 삼천삼백 원뿐이 안 된다는 거야. 내가 인심 쓸게요. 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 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 사람이 가치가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자, 그런데 사람의 가치를 정하는 또 하나의 기준이 있는데 그거는 기능적으로만 바라보는 거예요. 사람이 이렇게 능력이 있구나, 잘하는구나, 뛰어나구나, 요거만 보라보, 바라보는 그 가치를 정하는 게 있어요. 예를 들자면 능력이 많은 대로 돈을 많이 벌겠죠. 근데 그런 능력을 보는 거예요. 어, 스포츠 선수 가운데 연봉을 많이 받는 분들이 많은데 축구 선수 가운데 제일 유명한 선수가 있어요. 제가 사진만 보여드릴게요. 누군지 알아맞혀 보세요. 누구게요?
리오넬 메시라고 하는 선수예요. 메시. 들어보셨죠? 세계 최고의 선수죠. 연봉이요. 이 사람이 후원금 일 년 받는 연봉 다 합치면 얼마쯤 되냐면 약 칠천사백억 정도 일 년 번대요. 일 년에 칠천사백억을 버는 거야. 그러니까 축구 실력이 뛰어나니까 세계에서 제일 잘하니까 그러니까 뛰어난 선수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인격이 어떤지 몰라. 그 성격이 어떤지도 몰라. 그냥 축구 잘하니까 돈 많이 주는 거야. 기능적으로 보는 거예요. 또 복싱 선수들이 있는데 두 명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누군지 아세요? 오른쪽에 있는 분들은 필리핀 선수인데 파퀴아오 선수예요. 네. 또 왼쪽에 있는 분은 미국 분인데 메이웨더라는 분이에요. 이 두 사람이 권투 시합을 하는데 대전료가 있을 거냐. 한 사람씩 얼마 준다는. 자, 얼마 받냐면은 파퀴아오가 천육백십구억을 받아요. 그리고 메이웨더가 천칠십구억을 받았어요. 한 경기 뛰는데 한 경기 뛰는데 천육백억을 받는데 그거를 초자료로 따져봤어요. 일 초에 두 사람이 받는 액수가 얼마냐면 일억 이천만 원이야. 일 초에 일억 이천만 원. 야, 환장하겠어 진짜. 이런 사람이 있어 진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인품이 어떤지 몰라. 그냥 권투 잘하니까 돈 많이 주는 거야. 그 세계에서 볼 때 와 대단한 사람이고 숭배하는 거예요. 자, 이걸 뭐라고 말하면 기능적으로만 본다는 거예요. 이거를 천박한 자본주의라고 그래. 그러니까 돈으로만 보는 거예요, 사람을 기능적으로. 예를 들자면 여러분 회사 같은 데 가면 연봉 협상해요. 그 사람이 착해도 아주 착해도 능력이 없으면 잘려. 이게 회사야. 사람이 참 인품이 좋아. 그래도 하는 일마다 이 못된 애가 더 잘해. 그 얘를 더 잘 줘, 돈을. 그게 연봉 협상이요. 쉽게 말하면 돈으로만 따져. 네가 뭐 했냐, 뭐 했냐 이것만 따져. 이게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사람의 가치예요. 그러면 우리 성경은 어떻게 사람을 가치를 볼까요? 하나님은 차별해요. 아니 이상하죠? 하나님은 차별 안 하는다며. 차별해요. 뭘로 차별하는지 아십니까? 믿음으로는 차별해. 믿음이 있는 자와 믿음이 없는 자는 차별해. 그러니까 하나님은 뭘 보냐? 믿음을 본다. 여러분들이 돈이 얼마나 있느냐, 많이 배웠냐, 키가 어냐, 인물이 어느냐 안 봐. 하나님은. 뭐냐? 네가 얼마나 믿음이 좋으냐 이것만 봐요. 하나님은 사람의 가치를 믿음으로 보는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예수님께 칭찬을 그렇게 위대한 칭찬을 받은 사람이 있어요. 믿음이 너무 좋은 거야. 우리는 이 사람을 따라가야 돼요. 이 믿음을 본받아야 돼. 어떤 사람일까요? 본문 누가복음 칠 장 구 절입니다. 시작. 내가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노라. 이 사람이 누굴까요? 로마 백부장이에요.
백부장은 뭐냐면 부하가 백 명 있는 군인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제가 군대를 잘 몰라, 군대 조직을. 우리 김건호가 장교 출신이거든요. 물어볼게요. 백 명 정도 있으면 중대장 좀 되나? 중대장, 대위 좀 되나? 대위. <laughs> 이 사람은 말하면 지금으로 하면 대위 좀 되는 거예요. 중대장. 백 명이 되는 거야. 이게 부하가. 이 사람 백부장이에요. 자, 이 사람, 이 사람을 예수님 평가하는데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우리 궁금해야 돼요. 도대체 이 사람 믿음이 얼마나 대단하길래 이렇게 칭찬까지 했을까? 이스라엘 중에 최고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믿음이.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믿음이길래 그런가 라고 봐야 돼요. 자, 이 사람의 믿음은 뭘까요? 자, 칠 절과 팔 절 보겠습니다. 칠 절과 팔 절 말씀이에요. 시작. 그러므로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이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리로 가라 하면 가고 저리로 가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어느 날 이 백부장의 종이 병든 겁니다. 근데 병들어서 이 사람이요 예수님을 만나러 왔어요. 이것도 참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당시 목수였어요. 목수. 이스라엘 식민지에 있는 삼십 대 목수. 근데 이 사람은 식민지 로마 군인으로서 대위쯤 되는 중대장쯤 되는 높은 사람이야. 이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내 종 좀 고쳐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백부장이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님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내 집에 오실 필요도 없고 그냥 말로만 하면 이 병, 이 종이 낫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정말 놀라운 믿음이에요. 여러분, 그 귀신 잡는 해병이라고 들어보셨죠? 제가 알고 있는 어떤 장로님이 해병대 장교 출신으로 예편하셨어요. 근데 그 장로님한테 이렇게 식사하다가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들은 얘기가 있어. 자기는 예수님을 이렇게 믿는데 어떻게 믿냐면 내가 데리, 내가 모셨던 최고의 상관으로 모신대. 저는 그때 들으면 좀 웃었거든요. 뭐 예수님을 상관으로 모셔. <laughs> 그런데 지금 오늘 본문 보니까 딱 그 말이야. 뭐냐면 여러분, 군인의 특징이 있는데 군인은 명령에 살고 명령에 죽어요. 상관이 명령하면 왜요? 라고 말하지 않아. 왜요? 하라면 그 사람은 감옥에 가. 그냥 따라가는 거야. 제가 나중에 알았어요. 아, 그 장로님의 믿음이 참 대단한 믿음이구나. 예수님을 자기가 모시기는 최고의 상사로 모신다는 건 그냥 무조건 복종하겠다는 뜻이거든. 백부장이 똑같은 거예요. 뭐라고 말하냐면 주님, 나도 내 밑에 애들한테 하라면 하고 말라면 말아요. 당신이 명령하면 내 종 낫습니다. 이 사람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면 예수님을 자기의 최고의 상관으로 모신 믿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칭찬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어떤 믿음을 원하냐면 최고의 상사로 모시기를 원해. 그게 무슨 말이냐면 무조건 복종 순종하기를 원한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은 순종의 믿음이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냥 예 해야지. 왜요? 하나님 이거 아닌 거 아니에요? 기도할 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많이 따지는가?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제일 많이 하지 않나요? 하나님 왜 나한테만요? 왜 나한테만요? 하나님이 원하는 믿음은 그게 아니야. 뭐니, 뭡니까? 그냥 예하는 믿음을 원하셔요. 하나님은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똑똑한 분이에요. 하나님은 실수가 없는 분이에요. 근데 그분한테 왜라고 왜 물어봐요? 내가 얼마나 똑똑하다면 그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무조건 순종하는 믿음, 이게 이 백부장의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은, 예수님은 이 믿음만 보고 칭찬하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믿음은 이스라엘도 많아요. 그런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건 이 사람의 또 다른 면을 봤기 때문에 그래요. 뭐냐면 사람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요. 무슨 말이냐? 사람을 아까 제가 뭐라 했어요? 우리 얼마짜리? 삼천삼백 원짜리라고 했잖아요. 사람의 가치. 이 백부장은 사람을 가치로 매길 때 그렇게 바라보지 않더라. 최고의 가치로 여겼기 때문에 예수님이 칭찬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계명이 있어요. 두 가지예요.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 두 번째, 이웃을 사랑하라. 이게 율법의 율법의 엑기스 아닙니까? 이거를 그대로 행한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를 다 완벽히 행했기 때문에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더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백부장은요, 두 가지 부류의 사람들 소중히 여깁니다. 첫 번째 누구예요? 누구 때문에 예수님 만나러 왔어요? 종, 종 때문에, 병든 종 때문에, 그렇죠? 또 하나는 성경에 나와 있는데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백부장이 사실 직접적으로 예수님 만나러 간 게 아니고요, 이스라엘의 유대인들의 장로님께 부탁을 했어요. 저 대신 좀 찾아가서 예수님을 좀 모셔오면 안 되겠습니까? 부탁을 했더니 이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들이 예수님께 간 거야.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 여러분, 유대인들의 장로를 예수님께 보냈더니 이 사람들이 따라온 거예요. 누구냐? 백부장은 죽은 어, 주둔지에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일본 순사 같은 사람이에요, 우리나라로 같으면. 근데 그 사람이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부탁을 한 거야. 내 저 종이 아프니까 좀 부탁 좀 한다고. 그랬더니 이 장로들이 찾아갔어요, 예수님을. 그리고 뭐라고 말하냐면 오 절 볼게요. 오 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그 장로들이 예수님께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병 좀 고쳐주시면 안 될까요? 왜냐하면 그 백부장이요, 우리 민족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요, 회당까지 지어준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게 가능할까요? 이 사람이요, 자기가 식민지로 삼고 있는 그 백성들을 사랑한 거예요. 그 사람들 위해 애쓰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알아. 저 사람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리고 우리 종교도 인정해주네. 회당까지 지어준 거야. 그러니까 이 백부장은 사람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비록 내가 로마인이지만 로마인이 아닌 이스라엘 사람들도 소중히 여기는 거예요. 내가 힘이 있지만 힘없는 그들을 소중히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를 인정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셔요. 저기 바깥에 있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그분들이 예수를 믿기를 원하시는 게 우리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 있는 분들 보세요. 저도 보세요. 자, 우리가 개개인을 보면 사랑하는 사람도 있고 사랑하지 못할 사람도 있어. 마음에 드는 사람도 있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있어. 우리가 사람 살다 보면 그래. 근데 하나님은 어떨까요? 하나님은 안 그럴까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볼 때 다 마음에 들까요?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 뭘 이렇게 잘했는지 여러분들이. 나는 그 생각할 때마다 끔찍해. 야, 내가 만약에 하나님께서 내 일거수일투족을 알 텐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사랑이 없으시면 나는 지옥 갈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다 사랑하잖아. 그냥 여러분들이 죄를 져도 사랑하잖아. 여러분들이 스스로 생각해봐요. 내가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가? 근데 사랑하잖아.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그렇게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 중에 우리도 옆에 있는 사람들 사랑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는데 나는 뭐가 잘났다고 이 사람들을 안 사랑하면 하나님도 나를 사랑할 이유가 없죠, 사실은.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이 백부장은 그 두 가지를 너무너무 잘 지키고 있었더라. 여러분, 믿음 좋은 분들은 많아요, 세상에. 막 새벽기도, 뭐 사십 일 기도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그렇게 기도 많이 하고 믿음 좋다고 하는데 사랑이 없을 때가 많어. 옆에 있는 사람 비난하고 비판하는 사람 너무 많아. 과연 그게 믿음이 좋은 걸까 고민해봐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면 반드시 이웃을 사랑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하신 거지, 이거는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자, 두 번째 볼까요? 백부장은 이스라엘 사람들만 좋아한 게 아니에요. 자기 종을 위해서도 그렇게 애를 써. 볼게요. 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기 보면 사랑하는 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종은 헬라어로 둘로스라는 단어예요. 둘로스는 뭐냐면 노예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백부장에는 이 종이 노예야, 노예야. 노예인데 병들었어. 그 이 병든 이 노예를 안타까워하면서 살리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니까 사랑하는 종이라고 써있지 않습니까? 이 원어를 해석하면 무슨 뜻이냐면 가치 있는 종이에요. 그러니까 이 백부장이 볼 때 가치 있는 종이야. 다른 말로 소중한 종이야. 그래서 이 종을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는 것을 보게 돼요. 또 하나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왜 가치가 있는 종이 될까요, 이분이? 이 종은요, 자기가 종이지만 최선을 다하여 주인을 섬기고 최선을 다하여 일했기 때문에 백부장이 볼 때 너무 가치가 있고 소중한 거예요. 맨날 농땡이나 치고 도망만 다니고 일 안 하고 그러면은 이 종이 백부장이 아무리 사람이 좋아도 좋게 보겠어요? 그럴 수 없죠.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이 종도. 그래서 가치가 있는 종이 된 것이다라는. 대표적인 사람이 요셉 아닙니까? 요셉 감옥에 있을 때나 종으로 있을 때나 최선을 다했어요. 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했어. 그랬더니 보디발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요셉을 보고 요셉을 국무, 가정총무로 세우지 않습니까? 성경을 볼게요. 창세기 삼십구 장 오 절입니다. 시작. 그 요셉에게 그래요, 여러분. 내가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 내 주위에 있는 사람도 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도 인정할 수밖에 없고. 우리 세우는 가족 여러분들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최선을 다하여 내 상관을 모시고 복종하고 순종하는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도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